네, 십칠 번입니다. 그림과 같이 다섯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진 저 원을 서로 다른 다섯 가지의 색을 사용하여 색칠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. 자, 가운데 있는 원을 제외한 네 개의 모양은 모두 합동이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서로 다른 다섯 가지의 색깔, 일단 가운데 여기부터 이제 색칠을 해줘야 되겠죠. 자, 여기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입니까? 가운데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쪽에 이제 어떻게 색깔을 칠할 거냐라는 건데요. 자, 여러분, 이 가운데 있는 아이만 딱 뜯어서 이쪽으로 가지고 와주시면은, 자, 이 아이는 이제 무슨 모양입니까? 탁자 모양이라는 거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여기에 나머지 네 가지의 색깔이 있어. 이 네 가지의 색깔을 칠하겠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네 명을 이렇게 놓는다라고 생각해도 안 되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이거는 원순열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가운데 색깔을 칠했어요. 다섯 가지 색 중에서 한 가지가 올 수 있으니까 다섯 가지죠. 자, 나머지 네 가지의 색깔이 남았습니다. 그 남은 네 가지의 색깔을 일, 이, 삼, 사라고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. 자, 일, 이, 삼, 사를 이렇게 탁자에 놓게 되는 어, 여러분 이거 뭡니까? 원순열하고 같다 이 소리인 거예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가운데 올 수 있는 경우의 수 다섯 가지고요. 나머지를 여기 이제 배열을 할 건데 이 가운데 있는 아이를 딱 뜯어서 보시면은 여러분 이 탁자 순열 되는 거 아시겠죠? 원탁 모양이죠. 원순열이라는 거예요. 나머지 네 개를 일렬로 원순열 배열하는 거기 때문에 사 마이너스 일 factorial 되겠죠. 그래서 오 곱하기, 자, 이거 삼 factorial이니까 삼 곱하기 어, 이가 되겠죠. 정답은 삼십이 되겠네요.